소년부 주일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호 제창. 5학년 3반 친구들과 함께 소년부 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주님은 빛이십니다. 주님은 이곳에, 여러분 계신 그곳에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는 누구입니까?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또 우리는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김홍덕 선생님의 특송이 있겠습니다. 찬양을 아시는 분들은 다 같이 따라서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찬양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크신 섭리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두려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엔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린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김요한 부장선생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넷째 주 가정에서 영상으로 아버지 앞에 예배합니다. 비록 영상으로 예배드리나 마음을 다하여 예배드릴 수 있게 성령님 우리를 도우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온 세계가 공포 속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으며 불안한 가운데 살고 있지만 소년부 친구들과 전도사님, 선생님들 믿음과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새로운 믿음과 용기로 거듭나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날마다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코로나19 확진자뿐 아니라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당국자나 치료를 위하여 사투를 벌이고 있는 의료진들에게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확산되지 않게 소멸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50장 17절입니다. 박의진 학생이 성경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50장 17절입니다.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꺾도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제목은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두 아들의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예요. 이 두 아들은 아버지가 이렇게 맨날 술 마시는 모습을 20년 동안 지켜보며 자랐습니다. 그리고 어른이 되어서 각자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첫째 아들은 뭐가 됐을까요? 의사가 됐어요. 이렇게 귀에 꽂고 이렇게 하는 의사가 됐다고 합니다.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둘째 아들은 뭐가 됐을까요? 네, 둘째 아들은 아버지와 똑같은 술주정뱅이가 됐다고 합니다. 자, 이것이 어떤 기자의 눈에는 너무 신기하고 놀랍게 느껴졌나 봐요. 그래서 기자가 이 두 형제를 찾아가서 취재를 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형을 찾아갔습니다. 아니, 당신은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인데 어떻게 그런 불우한 환경 밑에서 이렇게 훌륭한 의사가 될 수 있었습니까? 그러자 그 첫째 아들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것을 메모를 하고 이번에는 동생을 찾아갔어요. 당신은 아버지가 그렇게 알코올 중독자인데 아니 어떻게 당신도 그렇게 똑같이 알코올 중독자가 될 수 있었습니까? 그러자 그 둘째 아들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두 형제는 똑같은 대답을 했어요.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서로 다른 삶을 살게 되었죠. 첫째 아들은 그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아버지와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야겠다. 둘째 아들은 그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나도 술 마셔야지, 이렇게 된 거죠. 첫째 아들은 저항했고 둘째 아들은 순응했어요. 오늘 우리 코로나 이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이 코로나라는 이런 어마어마한 사건이 터졌는데 우리는 각자 다양한 모습으로 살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 그래, 코로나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지. 이번 기회에 내가 공부도 하고 피아노도 치고 그림도 그리고 집에서 푸시업도 하고 윗몸 일으키기도 하고 집안일도 하고 책도 보고 드라마도 보고 영화도 보고 하고 싶은 것을 아주 많이 생산적으로 생명의 에너지가 넘치도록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똑같은 이유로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핸드폰 하고 잠자고 테레비 보고 먹고 핸드폰 하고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겠죠. 씻지도 않고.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자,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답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최초의 왕 사울 왕, 그 밑에 다윗 왕, 솔로몬 왕. 이 솔로몬 왕 밑으로 두 왕국이 갈라집니다. 하나는 북이스라엘, 하나는 남유다. 이 북이스라엘은 북쪽에 있고요. 남유다는 남쪽에 있어요. 이 북이스라엘은 약 200년 동안 왕조가 이어지다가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남유다도 북이스라엘보다 한 140년 더 지속되다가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해요. 똑같이 거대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는데 동일한 사건이 벌어졌는데 북이스라엘은 이 역사의 그 강과 함께 사라져버렸어요. 그러나 남유다는 70년 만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도 재건하고 성벽도 재건해서 수백 년 동안 다시 그 유대민족이 이어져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자, 먼저 북이스라엘을 살펴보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가 민족 혼합 정책을 펼쳤어요. 그래서 야, 다른 나라 민족이랑 결혼해가지고 막 피를 섞어! 그리고 이 우상도 섬기고 우상의 제물도 먹고 그렇게 살아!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아, 그래, 이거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어떡할 거야, 나라가 망했는데 뭐 시키면 해야지. 결혼도 하고 우상도 섬기고 우상의 제물도 먹고 그리고 사라지고. 근데 남유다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비슷해요. 다양한 신을 섬기도록 강요받고 우상의 제물을 먹도록 강요받고 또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도 못하게 하고 또 느부갓네살 왕을 신으로 섬기라고까지 하는 이런 억압이 있었어요. 그때 그 사람들은 저항했어요. 아, 우리가 왜 이렇게 됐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지금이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자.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유는 똑같아요. 자, 알코올 중독자 아버지에게 순응한 아들은 알코올 중독자가 되고, 알코올 중독자 아버지에게 저항한, 순순히 받아들이지 않은 그 아들은 의사가 되고, 또 앗수르 제국에 순응한 북이스라엘은 역사와 함께 사라지고, 바벨론 제국에 저항한 남유다는 70년 만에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고, 이 코로나 사건을 맞닥뜨린 우리 순응한 사람들은 이 사건이 끝나면 이 시간과 함께 아무 유익 없이 사라지겠지만, 이 사건 속에서 숨겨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생명 에너지가 넘쳐서 놀라운 변화, 놀라운 깨달음을 얻고 삶이 뭐라고 할까요? 생명 에너지가 뿜뿜 넘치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습니까? 매일매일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는 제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묵상으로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이 사건을 슬기롭게 하나님 말씀으로 성령으로 극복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소년부 친구들 이 코로나라는 거대한 사건 속에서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라고 순응하며 무의미한 시간을 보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라고 외치며 더욱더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알아차려서 더 생명력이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박혜경 서기 선생님 나오셔서 광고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3월 22일 소년부 영상예배 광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소년부 영상예배를 들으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주일 영상예배 인증샷 이벤트를 실시하고자 합니다. 주일 영상예배 인증샷을 찍어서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 카카오톡이 없는 친구는 카카오톡으로 선물을 받을 수 있는 폰으로 학년, 반, 이름을 적어서 보내주세요. 22일 주일 밤 12시까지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월요일날 이벤트 상품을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상품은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롤 교환권입니다. 세 번째, 사순절 묵상 종이별을 적어주세요. 소년부에서 준비해서 나눠드리려고 했는데 예배가 갑자기 다 취소되는 바람에 그러지 못했습니다. 문방구에서 종이별 접기 종이를 사서 말씀을 들으면서 묵상하면서 종이별을 접어주세요. 유튜브에 요한복음 틀어놓고 말씀을 들으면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헌금을 모아주세요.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매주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을 성경책에 고이고이 모았다가 우리가 다시 시민교회 소년부에서 예배 드릴 때 한꺼번에 헌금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손을 자주 씻고 사회적 거리를 다 같이 사회적 거리두기에 다 같이 참여해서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소년부 화이팅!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